구독, 좋아요.
오늘은 가제보 플러스 자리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가제보 플러스 자리가 총 5개 자리가 운영이 되고, 가제보 플러스 11번, 20번, 21번 자리는 이렇게 좌식으로 앉아서 이용 가능한 곳이고, 18번, 19번 자리는 야외 테이블이 별도로 있어서 야외 공간과 실내 공간을 함께 사용하는 자리, 이렇게 5군데가 운영이 됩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좌식으로 앉아서 이용할 수 있는 가제보 플러스 11번, 20번, 21번 자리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가제보 플러스 자리, 여기 현재 자리는 11번 자리입니다. 11번 자리고,
정원 8명에 소인 2명 추가 가능해서 총 10명까지 이용 가능한 자리입니다. 적정 인원은 8명이 이용하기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그러나 고객님이 자리 좁은 거 감안하고 소인 2명 추가 가능한 점 예약 시 꼭 참고해주세요.
이쪽은 뒷면입니다. 그래서 뒷면에는 이렇게 자바라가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출입구가 두 개고 이쪽은 좀 낮은 출입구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 길로 쭉 가시면 저 앞이 건물동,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바로 옆에 야외 개수대, 그리고 여기가 이제 패밀리 물놀이장, 그리고 저 앞부분이 야외 수영장, 이렇게 중간 지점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는 또 트램폴린. 그래서 위치상으로는 굉장히 좋은 위치고, 여기 이제 패밀리 물놀이장과 아동풀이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어린 친구들을 동반한 가족들이 이용하기 참 좋은 자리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인기가 가장 많은 자리가 이제 11번 자리고, 성인분들끼리 오신 분들은 20번, 21번 자리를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러면 실내 공간 한번 들여다볼게요. 이렇게 앞에를 이런 식으로 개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입구가, 이쪽은 야외 수영장이기 때문에 일로 들어오셔서 이 안에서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좌식으로 앉아서 이용 가능하고, 이쪽에 세 분, 이쪽에 세 분, 그리고 여기 한 분, 맞은편에 한 분, 이렇게 해서 8분이 이 테이블을 이용해서 앉으시면 적정하게 앉으실 수 있고, 나머지 분들은 조그만 테이블 가져오셔도 되고, 아니면 이 안에서 10분이 모여서 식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자리의 테이블과는 좀 틀리게 약간 커요. 그래서 이쪽 큰 좌식 테이블을 이용해서 가스 버너를 가지고 취사를 해서 드시면 되고, 이 앉아서 보시면 바로 앞에 야외 수영장이 보여요.
그래서 아이들 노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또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자리에 앉아서 보시면 저 앞에 아동풀이 지금 보여서 어린 친구들이 노는 모습을 보면서 식사를 또 하실 수 있고, 저 중간 지점 하단 부위에는 전기 콘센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해온 선풍기라든가 충전 용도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저기 좌측에 보시면 지금 선반이 두 개 있어서 그쪽 선반도 활용해서 휴대폰이라든가 짐 같은 걸 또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쪽에는 또 창이 있어서 이렇게 창을 열고 이용을 하셔도 됩니다. 이 자리 같은 경우는 이 풍세관광농원에서 풀옵션룸 빼고는 제일 큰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짐 같은 경우도 이 안쪽이라든가 이 안쪽에 놓으시고, 이쪽 위치적으로는 뭐 앞으로 나가서 수영장 가는 방향과 이쪽으로 나가서 뭐 야외 개수대, 뭐 패밀리 물놀이장, 트램폴린, 앉아서 보시면 트램폴린도 노는 모습들이 보여요. 그래서 이 자리가 가장 인기가 좋은 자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가제보 플러스 11번 자리고, 이 알파 공간은 층고가 낮기 때문에 좀 숙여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돼요. 어깨 높이 정도 됩니다. 그러면 그 가제보 플러스 20번, 21번 자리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가제보 플러스 20번 자리와 21번 자리입니다. 가제보 플러스 11번 자리와 동일하게 실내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고, 가제보의 플러스 알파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좀 큰 자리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앞에는 건물동, 편의시설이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 이쪽은 이제 풀옵션룸, 그리고 가제보 플러스 20번, 21번 앞에가 바로 야외 수영장이고 성인풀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러한 위치로 보시면 됩니다. 수영장 들어가기에는 하나 두 걸음만 밟으시면 바로 수영장으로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영장 진입과 view를 가지고 있는 가제보 플러스 20번, 21번 자리로 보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자바라가 있는 뒷문, 그리고 앞문은 이제 지퍼를 열어서 개방을 할 수 있는 문입니다. 그래서 출입구는 두 군데 있습니다. 실내 한번 들여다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앞에를 개방을 해서 진입을 하시면 되고, 앞에가 이제 수영장입니다. 지금은 이제 수영장 운영을 안 하기 때문에 이제 안전망을 쳐놨는데 5월 미들 시즌부터는 수영장 이용이 가능해요. 그때는 바로 앞에 물이 있어서 수영장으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러한 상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자리도 이제 가제보 플러스 11번 자리와 동일하게 그 실내 공간이 많이 넓습니다. 그리고 테이블도 기존 테이블보다 좀 더 큰 테이블로 보시면 되고, 이 자리에 1명, 이쪽에 3명, 저쪽에 1명 해서 총 8분 앉으시면 적당하고, 좀 끼워서 앉으시면 10분도 이용 가능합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돗자리라든가 좌식 테이블 같은 경우는 챙겨 오셔서 이용하셔도 되고, 그래서 이쪽에 짐 양쪽으로 놓고 이 공간에서 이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가제보 플러스 11번보다는 약간 작아요. 근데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알파 공간이 가제보 플러스 11번이 좀 더 크다고 보시면 되고, 20번, 21번은 동일한 사이즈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20번, 21번은 지금 성인분들이 오셨을 때 이용하기 좋아요. 바로 앞이 이제 성인풀이고, 그 다음에 옆에 이제 샤워실, 탈의실, 개수대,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이런 것들이 바로 옆 건물동에 비치가 돼 있고, 매점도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위치상 어린 친구들보다는 성인분들이 오셨을 때 이용하기 좋은 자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시는 게 하단에 전기 콘센트함이 있어서 충전기라든가 선풍기 준비해 오셔서 전기 사용이 가능하고, 실내에서는 이제 취사가 가능한데 가스버너를 이용해서 취사를 하셔야 됩니다. 전열기구, 전기 불판 이런 것들은 사용이 불가능해요. 사용하게 되면 다른 자리도 한 전기로 물려있기 때문에 차단기가 떨어져서 다른 자리도 전기를 사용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전열용품인 드라이기, 전기밥솥, 전기포트기 이런 거는 다 안 되니까 저희가 준비되어 있는 편의시설 쪽에서 온수기라든가 전자레인지, 냉장고 이런 것들은 저희 공용으로 사용하는 공간을 이용하시면 되고, 여기서는 가스 버너만 사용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전기는 충전기, 선풍기 용도로만 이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이 안쪽에서 수영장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막혀 있지만 5월 미들 시즌이 되면 이쪽에 물이 받아져 있기 때문에 걸어서 한 두세 걸음이면 수영장으로 바로 진입 가능한 그런 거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뒷문으로 나가시면 바로 앞이 이제 너프건 사격이라든가 농구라든가 이런 게임 시설들이 모여 있고, 저쪽 건물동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편의시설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는 21번 자리입니다. 21번 자리도 20번이랑 동일한 사이즈고, 좌측에 보이시는 게 전기 콘센트함이라 전기는 좌측 전기 콘센트함을 이용해서 이용을 해주시면 되고, 테이블 사이즈라든가 실내 사이즈, 구성들은 다 동일하기 때문에 20번 자리 설명 드린 걸 참고해서 이용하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에서 봤을 때 가제보 플러스 20번 자리입니다. 21번 자리 입구 보시면 되고, 20번은 이렇게 해서 이제 들어가시면 20번 자리이고, 21번은 이렇게 해서 들어가시면 여기가 21번 자리입니다.
풍세 관광농원은 야외 인피니티 수영장과 실내 미온수 수영장.
그리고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돌담 오두막과 풀옵션 룸 등 다양한 컨셉의 공간들.
아이들이 좋아하는 트램폴린과 농구, 사격 등 오락시설이 가득한 곳.
음식 반입과 취사 가능한 풍세관광농원으로 놀러오세요.